나의 사랑을 그대에게 드립니다. 린다 두푸이 무어. 나의 사랑을 그대에게 드립니다. 그대가 내 삶에 선물해준 조화로운 아름다움에 나의 사랑을 드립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을 이해해주고 내게 보내준 수많은 미소에 나의 사랑을 드립니다. 나에게 준 셀 수 없는 기쁨과 내 영혼을 부드럽게 감싸는 그대의 포옹에 나의 사랑을 드립니다. 그대가 나에게 준 그 휴식과 우리가 함께 공존하는 그 많은 날들 앞에 나의 사랑을 드립니다. 홀로가 아닌 둘이게 한 그대의 우정과 사랑의 속삭임에 나는 무한한 신뢰를 간직하며 나의 사랑을 드립니다. 내가 그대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준 그대에게 나의 모든 사랑을 드립니다.